자, 구스마일의 의지의 히어로 최고 점수는 지금 279점 상태이고요. 제 의지의 히어로를 소개합니다. 자, 에픽 상자, 희귀 상자 열어봅니다. 에픽. 오, 이게 다크나이트였던가? 그랬던 것 같은데. 희귀 열어봅니다. 뿅. 너구리. 그렇습니다. 자, 이 비싼 상자, 만원짜리 상자 한번 열어봅니다.
제발 나와라.
이거 만원짜리 상자인데요. 좋은 거야, 이거? 5천원짜리 상자 한번 열어보고요. 예. 자, 요거 열어봅니다. 에픽 상자, 에픽 상자, 에픽 맞지, 이거?
뭐야?
에픽, 오, 이거 누구지?
오, 이거 짱 좋은데?
이거 좋은 거지?
네. 저 오늘 체험판 해봤는데 엄청 좋아요.
떴어, 떴어. 이거 좀 폐기 좀 하자. 와, 아까 못 받은 게 몇 개가 있어가지고. 하나는 일단 열고, 가보자. 이거 좋단 말이야?
엄청 좋아요.
이거. 아, 공주가 무적이네.
콕콕콕콕. 콕콕.
아, 뭐야, 이거 뭐.
오.
방금 나한테 빛나는 게 이게 뭐야? 저 순간 무적인 거야?
야, 너야, 니가 가라, 공주.
어? 제니야.
아니네, 가기만 해도 쟤네가 썰리네. 나 독수리 얻고 싶다.
야, 완전 좋은 애 얻은 거 아니야, 진짜? 끝난 거 아니냐, 이거 진짜?
뭐야?
이거 막, 이렇게 빛나는.
<laughs> 끝났고요. 빛날 때 뭐 하는 거야? 빛날 때 뭐가 좋아지는 거야?
아, 이제 이거 영상 찍으려고 그래요?
찍고 있어.
아, 찍고 있구나.
어.
뭐야요? 그 카사탕 같은 거? 나도 얼굴에 나올래.
훅훅훅훅훅.
나도 얼굴에 나올래. 나도 얼굴에 나올래.
<laughs>
박하사탕 같은 거 뭐라고 했죠?
야, 우리 공주 멋져.
세 글자였는데.
훅훅 훅 훅 훅 훅 훅 훅 훅.
사탕! 사탕맨! 사탕맨! 푹푹푹.
야하.
근데 지옥 가면 몬스터가 없는데 그 대신 용암 많아서 그 어려워요.
오!
어!
오!
어! 오!
오!
죽을 뻔했다.
오!
공주야 좀, 아, 잠깐만, 공주가 안 해주는구나. 이거 애매한데? 풍차 앞에 있단 말이야. 베어야 되겠다.
어?
썰고.
오! 오야!
뭐 공주는 안 죽었네?
공주는 안 죽어.
역시 여자의 천하무적.
<laughs> 아!
여자 역시. 어! <laughs>
살려주세요.
근데 언제 올릴 거예요?
오, 날렸어?
글쎄.
올리면 얘기해줄게.
네. 오!
자, 보스 등장.
보스가 하자. 여자가 있으면 겁도 없다.
똥똥똥똥똥똥똥. <laughs>
여자 있으면 천하무적이다.
어? 폭탄 3개. 와, 에픽 상자 먹었고요.
제가 이쁠 때 아예 저 도끼 저는 엄청 좋을 거, 아주 재밌을 것 같아.
입 벌릴 때 잘못 들어가면 죽는다. 입이 물려가지고.
아, 아까 입에 먹혀서 죽였어.
아, 그랬었구나.
전설 하나 까고 하나 받았는데 이거 그 자리가 없어서.
오,
야, 위치 좋아요.
만약에 구스마일 많이 사랑해주세요. 뭐 그러면 되겠다.
<laughs>
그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야,
난 이미 구독했지.
이렇게 하면 네, 제가 어떤 유튜브를 많이 가지고
뭘 좀 아는구만. 푹푹 푹푹푹 푹푹 푹푹푹.
오, 뭐예요? 폭탄. 저기 폭탄이다.
집중 집중 집중. 확
오케이.
푹푹.
근데 지금 저 검만 안 나오네. 좋게 검이 좀 안 좋아서 더 안 나오는 게 좋아요.
맞아 맞아.
검이 안 좋아요. 근데 공주가 쓰는 검은 개 좋아.
어! 아, 뒤통수 맞았어.
우와, 우와, 쟤는 제가 무기자.
아!
오!
어! <laughs>
아! 저기에 깔리다니 208점.
하자 공주가 물리쳐줘요.
와. 야, 공주야, 저거 없애버려!
하자 공주가 물리쳐.
<laughs> 자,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 208점 기록에는 못 미쳤지만 의지의 히어로 계속 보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뿅! <laughs>
언제까지 해야 돼?